문재인이 전하는 김두관 이야기. 시민운동과 민주화운동 세력의 희망. 김두관 전 장관을 처음 만난 것은 그가 1995년 6월 실시된 일기 민선 지자체장 선거에서 남해군수로 당선된 얼마 후였던 것으로 기억한다. 무슨 볼일이 딱히 있어서가 아니라 그냥 만나보고 싶어서 찾아간 것이었다. 일과가 끝난 후에 늦은 저녁 시간이었는데도 그때까지 퇴근하지 않고 있어서 군청 군수실로 찾아갔고 퇴근하기를 기다렸다가 남해의 싱싱한 생선회를 놓고 소주 한잔 한 것이 벌써 10년하고도 수년 전의 일이 되었다. 그때 김두관 군수는 부산에서 민주화 운동이나 시민운동을 하는 사람들에게 희망을 안겨준 신화적인 존재였다. 그의 남해군수 당선은 그 자체로 엄청난 쾌거였을 뿐 아니라 동지의 길을 걷는 사람들에게 할 수 있다는 희망을 주고 어떻게 하면 그 희망을 이룰 수 있는지 길을 보여주었기 때문이었다. 1995년 처음으로 실시된 민선 지자체장 선거 때 전국의 민주화 운동 진영에서는 풀뿌리 지방자치에 참여하자는 바람이 일었다. 그러나 논의는 무성했지만 실천은 적었고 성공을 거둔 이는 더욱 적었다. 그런 중에 김두관은 직선제 개헌 요구 운동으로 구속된 전력이 있는 민주화 운동의 투사로 37세 약관의 나이에 전국 최연소로 자치단체장에 당선되었는데 부산이나 서울 같은 대도시도 아니고 시골 지역에서 이룬 쾌거였으니 참으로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었다. 더구나 김영삼 정부 아래 민자당이 영남 지역을 휩쓰는 지역주의의 광풍에 맞서 반민자당 무소속 후보로 민자당 후보를 누르고 당선되었으니 지역주의에 도전하여 이룬 성공이란 점에서도 참으로 의미가 컸다. 무엇보다도 우리에게 감동을 준 것은 당선에 이른 과정이었다. 그는 선거에 출마하기까지 오랫동안 지역에 뿌리내려 남해 농민의 활동을 했고 마을 이장을 지냈으며 뜻 있는 사람들과 함께 남해신문을 창간하고 발행, 편집인이 되어 지역 언론 운동을 했다. 남해신문은 이후 지방시대가 열리면서 전국 각지에서 뒤를 이어 창간된 지역신문들의 성공 모델이 되기도 했다. 말하자면 지역 주민과 밀착하는 장기간의 꾸준하고 탄탄한 지역 활동이 있었기에 민자당의 텃밭에서 약관의 나이에 반민자당 무소속 깃발을 들고도 당선될 수 있었던 것이다. 그때부터 김두관은 풀뿌리 주민자치운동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교과서가 되었고 아울러 지역주의에 맞서는 상징적인 존재가 되었다. 또 김두관은 남해군수로 재직하는 7년 동안 민원공개법정제 도입, 장묘문화혁신운동, 남해 스포츠파크 등 스포츠 마케팅의 성공, 환경시범도시 사업 등 주민이 참여하는 지방자치의 모범을 보여주었고 남해를 지방자치 한 번지로 만들었다. 김두관 장관은 지방분권과 지방자치 활동가들의 상징, 참여정부는 지방화, 지방분권 그리고 국가균형 발전을 가장 중요한 국정 목표로 설정했다. 지방화와 지방분권은 중앙에 집중되어 있는 재정과 권한을 지방으로 이양하여 지방의 분권과 자치를 실질적으로 할 수 있게 하자는 것이고, 국가균형 발전은 낙후된 지방을 발전시켜 수도권과 지방 사이, 그리고 지방과 지방 사이에 균형 있는 발전을 기하자는 것이었다. 한마디로 지방을 살리자는 것이었고 지방을 살려야 나라가 산다는 것이었다. 김두관은 이러한 국정 목표를 이끌어갈 참여정부의 초대 행자부 장관이 되었다. 지방의 관점에서 문제를 바라보는 지방의 시각과 풀뿌리 지방자치에 살아있는 경험을 두루 갖춘 김두관보다 더 적임자는 없다는 것이 노무현 대통령의 판단이었다. 참여정부의 첫 행자부 장관으로 김두관 장관이 임명된 것은 지방분권과 자치 세력이 중앙정치 무대에 집권 세력으로 진출했다는 의미를 갖는다. 그리하여 김두관 장관의 주도 아래 지방분권과 국가균형 발전을 위한 참여정부의 3대 특별법, 즉 지방분권 특별법, 국가균형발전 특별법, 신행정수도 특별법이 골격을 갖추었고 여소야대의 정치구도 속에서도 끝내 국회를 통과하여 입법에 성공할 수 있었다. 그런 면에서 김두관 장관이 정쟁의 희생물이 되어 뜻을 다 펼치지 못한 채 중도에 퇴진한 것은 국가적인 차원에서 참으로 아쉬운 일이었다. 김두관 장관의 재임 기간이 좀 더 길었더라면 지방분권과 국가균형 발전을 위한 참여정부의 정책은 더 큰 성과를 거두었을 것이 틀림없다. 기존의 수도권 중심 중앙집중체제 속에서 이익과 혜택을 누려온 수구, 기득권 세력은 그와 같은 지방분권, 자치 세력의 성장을 어떻게 하든지 막고 꺾으려 하였다. 그들은 김두관 장관에 대해 이장 출신 장관, 군수 출신 장관이라고 노골적인 멸시도 서슴지 않았다. 야당 국회의원이 국회 행자위에서 이장 하다 장관 되니 기분 좋지, 어이 김군수 라고 대놓고 발언하기도 했다. 해임 정국 와중에 야당 지도부가 골프를 치면서 이장 촌놈 주제에 라고 발언한 사실이 알려져 전국의 이장들이 항의 성명을 발표한 일까지 있었다. 급기야 야당은 황당하기 짝이 없는 이유로 참여정부가 출범한 지 불과 6개월 정도밖에 되지 않은 2003년 9월 1일 김두관 장관 해임 건의안을 국회에 제출했고 이틀 만에 전격 통과시키고 말았다. 노무현 대통령은 거대 야당의 횡포에 분노를 표하고 해임 건의를 받아들일 수 없음을 분명히 했으나 김두관 장관은 정국 운영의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스스로 장관직에서 물러났다. 행자부 장관으로 취임한 지 6개월 22일 만이었다. 참으로 아까운 일이었다. 노무현 대통령은 거대 야당의 횡포로부터 김두관 장관을 지켜내지 못한 것을 두고두고 아쉬워했다. 김두관 장관을 보면 노무현 대통령이 생각난다. 그러고 보면 김두관 전 장관은 노무현 대통령과 참 많이 닮았다. 행자부 장관 시절 리틀 노무현이란 애칭이 괜히 생긴 것이 아니었다. 먼저 부산, 경남 지역을 대표하는 정치인이면서도 한나라당 일생에 강고한 지역주의에 편승하지 않고 여러 번의 좌절을 겪으면서도 지역주의에 맞서 싸워본 정치 이력이 꼭 닮았다. 또 지방분권과 지방발전으로 지방을 살려야 하고 수도권과 지방 사이, 지방과 지방 사이의 균형 있는 발전만이 선진국으로 계속 발전할 수 있는 길이라는 소신과 정치 철학이 그대로 닮았다. 게다가 주류 기득권 세력으로부터 고졸 대통령과 이장 출신 장관 또는 군수 출신 장관으로 비웃음과 핍박의 대상이 되었던 것까지 닮았다. 핍박의 수단으로 해임건의 의결과 탄핵소추 의결이 동원된 것까지 어찌 그리 닮았는지. 돌이켜보면 김두관 장관에 대한 해임건의 의결은 노무현 대통령을 흔들기 위한 것이었고 탄핵으로 가는 전 단계였다. 김두관 전 장관을 보면 노무현 대통령이 생각나고 노무현 대통령이 겪었던 핍박과 고초가 떠오른다. 김두관 전 장관은 부산, 경남 지역의 정치권에서 노무현 대통령의 가치와 정신을 가장 많이 공유하고 있는 사람이다. 그가 노무현 대통령의 뜻을 이어 걸어가는 길에 또 얼마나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될지 모른다. 그러나 그가 지역주의의 벽을 딛고 일어서 노무현 대통령을 계승하는 전국적인 정치 지도자가 될 것을 틀림없이 믿고 있다. 7번 쓰러져도 8번 일어난다. 풀뿌리 정치인 김두관.